이재명 대통령이 굉장히 포부가 크시구나. 그 포부에는 제가 박수를 보내드리는데,
위기에 봉욱 민정수석 대신 빠르게 특정 인물설이 돌고 있습니다. 짧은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찌라시에서 도는 얘기인데 민정수석 얘기가 아주 바닥하더라고.
김용남 음.
어, 지금 봉욱 있는 자리에 검찰 다루고 그다음에 대통령 친인척들 비위 사실 다 다루고 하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 근거가 얼마나 있는지 모르지만 찌라시상으로는 딱 돌았어요.
의원을요? 네.
수석까지요? 좀 수석 밑에 비서관 정도 아닐까 했는데.
근데 저는 되면 좋겠다 이거야. 그, 그 사람 무서운 사람이거든. 저 매불쇼 나와서 싹 설렁설렁 사람 좋은 척 하셔서 그렇지. 뭐 좋은 사람 맞지. 근데 굉장히 엄정한 사람이에요.
네, 해당 건은 저도 알긴 알았는데 제가 좀 취재를 해보니 금시초문이다. 현 상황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내가 아니라면 아닌 것 알지 않느냐라고 했습니다. 이건 아닌 겁니다. 믿을 만한 분이니 제 취재를 믿어주시고, 그래도 뭔가 이재명 정부에서 보수 인사에 대한 추가 영입 기류가 있는 것은 백 퍼센트 확실해 보입니다. 관련해 해당 부분에 대한 가장 제 생각에 훌륭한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진짜 유능한 사람을 저쪽에서 데려다가 딱 맞춤 자리에 넣어서 그 일을 하게 하면 그건 좋은 거죠, 여러 면에서. 근데 예. 세상에 좋기만 한 게 어디 있겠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대통령 원망하는 분들, 지지자들 충분히 공감합니다, 제가. 음. 그리고 이혜훈 씨 싫어할 만한 요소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 이혜훈은 왜 이혜훈이야? 난 싫어하는 마음 백 퍼센트 제 공감합니다, 저도. 그런데 그게 다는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좀 다른 각도에서 이제 봐야 될 음. 측면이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특별한 정보는 저도 없는데 그냥 이렇게 밖에서 보기에 그런 것 같다, 그런 생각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하나만 덧붙이면 음. 이제 한국이 보수 진보가 균형이 맞았어요. 서로 왔다 갔다 해요. 이제 진보 쪽만, 민주당이나 진보 쪽 무슨 민중당 이런 거 하던 사람들이 보수당으로 다 가는 것만 있다가, 그다음에 이제 옛날에 진영 의원, 진영 장관 아주 드물게 어떤 특수한 상황에서 가끔씩 이렇게 이쪽으로 오는 분들이 있다가, 그다음에 지난번 총선 때 또 우르르 해서 또 저쪽으로 갔잖아요.
예. 쭉쭉 빨려. 예. 발탁되는. 예.
그래갖고 지금 막 옛날에 이쪽에서 하던 사람들이 뭐 한겨레 신문 출신의 뭐 노무현 대통령 참모했던 사람이 어디 뭐 기관장 하고 있어, 뭐 보고 때 뭐 꼭 저 사람 저기 있어서 제가 보도하고 유종필 씨 같은 사람이요.
예.
그다음에 뭐 또 누구예요? 한전 사장 이런 사람들 다 옛날에 이쪽 하던 사람들 아니에요. 윤석열한테 가서 자리 받았잖아요. 그때까지만 해도 흐름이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는 흐름이 더 많았어요. 처음으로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는 사람은 없고 저쪽에서 이쪽으로 오는 사람들이 좀 생기고 있는, 이제 균형이 맞은 거예요.
예.
원래는 그 경계선 부분에서 음. 서로 왔다 갔다 좀 할 때야 균형이 맞는 거거든요.
예.
그게 뭐 어떤 분들은 이제 민주당 쪽이 완전 주류가 됐고 주류 비주류가 바뀌었다고 했는데 바뀐 거 아니고요. 이제 균형이 맞은 거예요. 음. 겨우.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굉장히 포부가 크시구나. 그 포부에는 제가 박수를 보내드리는데 그 포부를 실현하는데 적합한 선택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약간의 의문부호를 그리면서 지켜보고 있다. 우선 취향으로 호불호를 얘기할 수는 있어요.
예.
근데 그것이 어떤 판단이나 평가의 어떤 잣대가 될 수는 없다는 거죠. 두 번째 측면은 도덕. 도덕은 두 측면인데 하나는 이제 이혜훈 씨 쪽에서 일어나는 일. 국힘당은 당에서 제명해버리고 배신자라 그러고 음. 변절했다 그러고 뭐 부역한다 그러고 이런 말을 막 합니다.
네, 공감합니다. 다만 윤석열의 급발진으로 정권 탈환이 빨라지더니 이젠 국민의힘이 스스로 주저앉는 바람에 발목 잡히지 않고 국정을 펴나갈 수 있게 된 것은 이 대통령에게 야당복도 있다는 말이 절로 나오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허나 재집권을 위해서 유능이라는 필수 조건이 필요합니다. 우리 이 대통령의 파격적 인사가 국민들 눈에 꼭 유능한 정권이라는 평가로 이어지길 간절하게 바라며 원하면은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